오늘 있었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뉴스 브리핑입니다. 제주도가 최근 코로나십구 여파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 제주항공 유상증자에 참여하기로 했는데요. 관련 소식 전해드리기 전에 제주도의 제주항공 지분율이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정리해드립니다. 제주도는 제주항공이 처음 설립될 당시 자본금 이백억 원 중 오십억 원을 투자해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율을 갖고 있었습니다. 제주라는 이름을 내걸었고 대형 항공사에 맞서 저비용 항공사라는 취지에 벗어나지 않도록 경영권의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였는데요. 그런데 제주항공의 주가는 계속해서 올랐고 수차례 유상증자를 실시했지만 제주도는 여기에 참여하지 않아 이천십사 년에는 지분율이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이후 삼 퍼센트까지 내려간 적도 있습니다. 그러자 제주항공에 대한 제주도의 견제 기능이 약해졌다며 비판이 일기도 했죠. 이후 제주도는 배당금을, 배당금으로 주식을 사들이고 제주항공으로부터 백만 주를 무상으로 받는 등 이천십육 년에는 칠 점 칠오 퍼센트까지 지분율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코로나십구 여파로 제주항공이 적자를 기록하면서 주가 역시 급락했는데요. 제주도가 보유한 주식 이백사만 주는 지난해 시가 팔백삼십억 원이었지만 올해 사백억 원 전, 사백억 원 정도로 반토막 났습니다.